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이번에 게임은 가위 찾는 게임! 굉장히 병맛 게임이라고 합니다. 뭐야, 시작하자마자 아무 설명도 없고 게다가 대머리고 전설의 미용사야. 대단한 게임이다. 아! 내 스승님인가? 히휴! 자네 내가 좀 바빠서 그러는데 머리 좀 다듬어줄 수 없겠나? 이따 옆집 할매를 흐흠! 자를 곳도 없는 분이 뭐하러 머리를 다듬는 거야? 제, 죄송하지만 지금 가위가 없습니다. 가위가. 그게 무슨 소리야? 뭐지? 이 어르신은 갑자기 말투가 바뀌었어. 근처에 있는 공기까지 차가워졌어. 나에게 전부 털어놔봐, 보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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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를 잃어, 잃어버려서 미용실을 열지 못하고 이, 이, 안타까운 일이구만! 자, 내 품에 안겨서 울어도 좋다 한다. 내 넓고 따뜻한 가슴에 안겨서 울으렴. 뭐, 뭐지 이 어르신은? 다, 다정해. 그, 그것도 책으로. 대체 이 감정은 뭐지? 어르신이 갑자기 뭐, 멋있어! 반갑다. 내 소개를 하도록 하지. 나는 참견쟁이 스피드웨건. 참견을 하자면 더 이상 이러면 게임 장르가 바뀌어버린다고. 내가 무슨 생각했던 거지? 고, 고마워요 스피드웨건. 아무튼 전 이제 가위를 찾아 여행을 떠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 어르신. 가위를 찾으면 꼭 내 머리 손질 좀 해주게나. 네, 네. 정말 대단한 게임이잖아. 여기가 우리 마을인가? 가위를 찾아서 떠나는 여, 모험. 밑에 마을로 가야겠지? 여기 왜 다 보이보이 거리냐? 세이브하고. 겁나 복잡해 보이는 숲으로 돌아가겠는가 보이? 네, 네. 일반적인 벽과는 다른 점이 이곳을 탈출할 수 있는 열쇠이다. 참고로 이 숲은 팔각형이다. 뚫린 벽이 있다는 거죠? 자, 이런 거는 대부분 일단 끝에 부분으로 가야 돼요. 제가 또 미로 깨는 법을 배웠거든요. 이거는 항상 철학이야. 왜냐면 결국에 탈출로는 맨 끝에 있거든. 맨 끝으로 갑시다. 좋아. 벌써 다 왔구만. 아, 저기야? 아, 반대로 왔어. 세상에. 달리는 게 없구만. 누구한테 배웠냐고요? 제 스스로한테요. 제 안에 있는 또 다른 자아죠. 아, 막다른 길이구만. 잠깐만. 여기가 뚫린 것 같은데? 역시나. 딱 삘이 오더라고. 나한테 너무 쉬운 문제였지 뭐.
설마 여기로 내려가야 되는 건가? 아닌 것 같은데. 아, 덩굴이 내려올 수 있는 거구나. 그럼 일로 가면 되네. 버그가 아니라 이렇게 맵을 만든 것 같은데요? 제 생각에는. 됐다. 휴! 아, 너무 쉽네. 세이브! 항구마을로 돌아가겠는가, 보이? 여기, 어, 잠깐만. 이 사람 스피드웨건 아니야? 아까 그 사람이잖아. 어, 당신은 스피드웨건? 아까는 도와줘서 고마웠어요. 하하. 별말씀을. 가위를 찾으려 하신다면 이 마을 소문으로 전설의 가위는 바다 건너에 있는 성에 있다고 하더군요. 그렇군요. 그런데 바다 건너에 있는 성에 가는 법은 뭐죠? 여기는 한국인이 돈만 있으시면 쉽게 갈 수 있을 겁니다. 그렇군요. 생각해보니까 난 돈이 없는데. 하하하. 그건 네 놈의 운수가 개판인 거다! 제가 태워드리죠! 당신은 누구시죠? 지나가는 어부입니다. 소문의 성으로 가신다는 얘기를 들어서 말이죠. 친히 제가 태워드리죠. 개판은 무슨, 역시 난 운이 좋아. 그랬으면 이따가 비누 좀 주워주시죠. 뭐 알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저, 전, 전 그런 취향 아니거든요? 내가 주워드리죠? 좋아요! 어쨌든 이따가 밑에 있는 나무로 된 선착장에서 보도록 하죠. 특히 거기 신사분은 꼭. 고마워요 스피드웨건. 저 때문에. 아닙니다. 저도 제 반쪽을 만난 것 같아 오히려 행복한걸요. 바, 반쪽이라니. 어? 야, 게이마을 치고는 여자도 있는데? 아, 게이마을은 아닌가봐요? 변태 저리가! 아무 말도 안 했는데. 게, 어. 가, 가, 갑시다. 스피드웨건인가? 도를 믿으십니까? 아니요. 게, 괜찮습니다. 자, 이제 비누를 주워주시죠. 좋습니다. 거기 미용사 나부랭이, 우린 이제부터 바빠질 테니 혼자서 가십시오. 뭐야 이것들은. 내 배를 줄 테니까 혼자서 가세요. 난 이 신사분과 뜨거운 만남을 즐겨야 할 것 같으니. 네, 네. 가, 감, 감사합니다. 대단하구만. 소용돌이에 빠지면 죽겠죠? 오, 나름 피하게끔 만들어놨는데. 여긴가? 드디어 성이군. 무슨 성이지? 지금 이 성에는 소드 마스터인 이 몸과 항상 당하는 것밖에 모르는 나태한 왕뿐이다. 왕 들어와버렸! 아니, 페, 폐하. 어째서 폐하가.
왜 웅장한 복음이지? 그대는 어인일로의 짐을 찾아왔는가? 소인, 바다 건너 작은 마을에서 온 미용사 땡땡땡입니다. 호, 자네가 그 소문으로만 듣던 전설의 미용사인가? 전설까지는 아니옵니다만 내 명성이 이 정도일 줄이야. 너무 타고났는걸? 나 자신이 너무 짜증나. 그래서 왜 왔는가? 소인이 잃어버린 가위가 이곳에 있다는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, 전하. 그 가위가 자네 것이었군. 아마 짐의 기억으론 저 옆 눈 덮인 마을에 있을 것이네. 감사합니다, 전하. 그럼 가위 찾고 올 때 메로나? 에, 뭐, 뭐지? 용건은 해결된 듯하니 그만 가보시게. 나갈 때는 짐 뒤쪽에 있는 문으로 나가시게. 저 문을 말하는 건가? 여긴가? 눈 덮인 마을. 눈 덮인 마을이다. 이 마을에 누군가 가위를 갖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. 아닐 수도 있다는 건 뭐야? 얼마나 멀리 돌아왔는데. 멍멍. 아, 고양이처럼 생긴 강아지구나. 음메. 아, 강아지처럼 생긴 양이었구나. 오해할 뻔했네. 흠. 어디 멋진 남자 없나? 전 아닌 것 같아요. 추워서 얼어 죽은 것 같다. 저기 사람이 죽었는데! 게, 게, 괜, 괜찮은 건가? 뭐야? 다 얼어 죽은 사람들이야? 대, 대단하다. 안녕, 나는 땡땡땡. 탐정이지. 탐정도 있구나. 밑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. 어, 저거, 저 폐하 아니야? 여기 왜 있지? 아, 아니구나. 전설의 가위를 찾고자 왔습니다. 그 가위는 여기 없다네. 그럼 혹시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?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있는 마왕성에 있다는 걸 어디선가 들은 듯하군. 마왕성이라니. 소문일 뿐이지만 혹여나 갈 생각이면 목숨은 없다 생각하게. 그렇군요. 그래도 가보겠습니다. 허허, 자네의 용기를, 용기가 가상하니 내 좋은 정보 하나 주지. 이것을 나갈 때는 저 성당 안에 있는 수녀에게 말을 한번 걸어보게. 수녀? 수녀님이 있었나? 나갈 때? 없는디? 수녀 없잖아! 뭐야? <laughs> 이제 못 가, 어디 가래. 수녀. 아, 교회에 있었어? 야, 수녀님 보고 오자. 그래도 수녀면 여자일 거 아니야.
혹시나 이쁠 수도 있으니까. 교회. 교회를 찾아야 되는구나. 교회가 있었나요? 나 교회 못 봤는데? 교회가 어딨지? 아, 왼쪽에 있었어요? 아, 이게 교회야? 꼭 성당 같다. 오, 있어. 우와, 졸라 이뻐. 부두교를 믿어라, 망님 만세! 저는 이 마을에서 나가려는데요. 칫, 빨리 꺼져! 야, 씨! 그건 뭐가 달라? 어, 어르신! 결국 여기까지 오셨군요. 크크크크크크. 어르신? 사실 내가 너의 가위를 가지고 있는 잡상인이다. 잡상인이 왜 내 가위를, 그 전에 왜 마왕성 밖에 있는 거죠? 마왕성인 것 뻔히 누가 들어가냐? 그건 그래. 그 전에 왜 내 가위를 어르신이, 아니, 네가 가지고 있는 건데? 그건 사실 어제 수능 보기 전 내가 학교 앞에서 엿을 팔고 있었을 때 니놈 아들이 가위로 엿을 바꿔먹었다. 어? 뭔 소리야? 엿이나 먹어라. 내 가위 내놔! 싫음. 어떻게 하면 돌려줄 건데? 나와 사귀어줘! 이게 또 뭔 소리야! 나 이렇게 된 남자는 네가 처음이야. 어머 어머! 너 개뿔 저리 가 이씨. 왜, 왜 이래 자꾸. 이 가위가 필요 없나 보지. 비겁한 자식. 남자친구를 소개해준다면 돌려줄 수도 있지. 그때 마침 하하하 호호호. 부러, 부럽다. 나도 저 사이에 끼고 싶어. 잘됐다. 거기 지나가는 스피드 아저씨 얘도 좀 껴주죠. 뭔지 몰라도 잘생기면 콜이다. 저, 좋아요. 이렇게 미용사는 전설의 가위를 찾아 생계 이어갈 수 있었다. 정말 대단한 게임이야. 해피엔딩인가? <laughs> 자, 자, 여러분들 지금까지 가위 찾는 게임이었습니다. 나름 해피엔딩이죠? 세 명은 뭐 지들끼리 알아서 살겠고, 나는 가위를 찾았으니까 생계유지를 할 수 있고. 자, 여러분들 끝까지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안녕!